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4장입니다. 구약성경 485쪽 사무엘하 14장 25절부터 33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라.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아멘. 사무엘 상하는 단순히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자 그런 일반적인 신앙적인 주제만 일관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속에서 펼쳐지는 그 인생의 희노애락 그리고 인생의 부침의 그 파노라마를 극적으로 그리고 있는 대하 드라마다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한두 명의 주인공에만 매달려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명의 등장인물을 등장시켜서 아주 다양한 생의 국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삼국지에 보면은 유비, 관우, 장비, 제갈공명, 조조 여러 인물이 등장하면서 인생의 다양한 인생 군상들을 보여주는 것처럼 이 사무엘 상하에도 다윗 외에 다른 인물들이 등장을 해서 그 인생의 그 총천연색, 총체적인 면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사무엘하의 중심 인물은 물론 다윗이죠. 그러나 곳곳에서 마치 지뢰밭처럼 등장하고 있는 다른 조연들을 통해서도 또 나름의 단편적 메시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러한 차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다윗의 입장에서 다윗을 주인공으로 해서 본문을 살펴봤는데, 이번에는 조연이라고 할 수 있는 압살롬의 입장에서 오늘 본문에 주목할 것을 성경 기자는 우리에게 초청하고 있습니다. 자, 25절 보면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라고 하면서, 자, 지금 성경 기자는요, 막간을 이용해서 독자들로 하여금 압살롬에게 좀 잠시 눈을 고정시킬 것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다윗은 이 드고아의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 앞에 섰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존심과 감정마저 극복을 하고 넘어가야 했었는데, 결국 그 고비를 넘지 못하고 계속해서 감정의 앙금이 남아있는 채 여전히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무려 2년 동안이나 압살롬을 대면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은 다윗은 그러면 그렇다고 치고, 그렇다면 압살롬은 어떠하냐라는 거죠. 다윗이 만나주지 않았던, 다윗이 대면하지 않았던 압살롬은 어떠했는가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이 압살롬에게 좀 잠시 카메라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압살롬은요, 아주 외모가 출중한 그런 남자로 소개되고 있어요. 그의 외모가 얼마나 뛰어났는지 압살롬의 별명이 미스터 이스라엘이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온 이스라엘에 이 압살롬같이 멋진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어디 하나 흠이 없다고 합니다. 이 장동건의 외모에다 아마 송승헌의 근육질 몸매라고 할까요? 그야말로 완벽한 남자입니다. 특히 그의 머리털에 대해서 좀 이렇게 집중적인 소개가 나오는데요. 아마도 이 압살롬의 머리털이 유독 빛이 나고 숱이 아주 많았던 모양입니다. 해마다 머리를 깎았는데 글쎄 그 머리털의 무게가 무려 200세겔이나 되었다라고 합니다. 200세겔이 약 2.3kg입니다. 머리털이 2.3kg니까 대단한 거죠. 당시 사람들에게 머리털은요, 어떤 왕성한 기운 혹은 어떤 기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에서 이 왕과 영웅들은 대개 이렇게 숱이 많은 머리털을 그런 모습으로 등장을 하곤 합니다. 지금 압살롬이 남자로서 그리고 왕위를 이을 영웅으로서 그 기개와 그 절개와 그 기운이 손색이 없다라는 거예요.
실상 현실적인 상황도 어떻습니까? 아버지 다윗의 그 실질적인 후계자는 지금 압살롬이에요. 왜? 장자인 암논은 이미 저세상 사람이 되었잖아요. 그리고 차자인 암논이 당연히 다윗의 위를 이어서 그 자리를 계승해야 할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압살롬은요, 다윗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데 있어서 전혀 하자가 없는, 아니 완벽한 조건을 갖춘 인물이다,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 외모가 그렇죠. 그의 기운과 또 실력이 그렇죠. 또 혈통적으로 보면 지금 압살롬 같은 이런 왕의 후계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잠시 압살롬의 가정이 소개되고 있거든요. 가정적으로 봐도 얼마나 가정이 안정되고 화목되었는지 27절에 보니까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둔 건전한 가장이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여러 명의 부인을 두고 배다른 여러 자식을 둔 아버지 다윗에 비하면 압살롬은요, 얼마나 건전하고 얼마나 깨끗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까? 우리가 얼마 전에 조국 청문회 봤듯이 어떤 한 나라의 위정자가 될 수 있는 조건과 자질은 물론 정책적인 수행 능력 또 행정적인 리더십도 중요하지만 우리 정서가 그렇잖아요. 더 중요한 것은 어떤 가정적으로 하자가 없는 거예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깨끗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면에서 볼 때 지금 압살롬은요, 그야말로 완벽한 조건을 갖춘 그런 후계자다라는 거예요. 외모로 보나 환경으로 보나 아무런 흠이 없어요. 자, 근데 여러분, 정작 압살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외모도 완벽해요. 기운도 넘치고요. 혈통적으로 가정적으로 봐도 당연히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압살롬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는커녕 나중에 비참하게 개죽음을 당하는 것으로 그의 생애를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참으로 역설적인 것은요, 이 압살롬이 나중에 어떻게 죽냐면은 그가 자랑하던 이 머리카락으로 인해서 죽게 돼요. 도망가다가 머리카락이 상수리나무에 걸리고 대롱대롱 매달렸을 때 요압에 의해서 살해를 당합니다. 여러분, 이런 압살롬의 문제가 무엇일까요? 그렇게 완벽했던 압살롬이 결정적으로 잡혔던 발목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메시지다라는 거예요. 자, 먼저 25절부터 27절까지 이렇게 압살롬에 대해서 완벽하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압살롬이 28절부터 어떤 인간으로 등장하고 있습니까? 압살롬이 요압에 의해서 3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잖아요. 그러나 아직까지 아버지 다윗의 얼굴은 봐요, 못 봐요? 아직 못 보고 있어요. 대면하지 못합니다. 무려 2년 동안이에요.
압살롬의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 그야말로 죽을 노릇이죠. 예루살렘에 돌아오긴 했는데 아버지 다윗이 자기를 만나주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가 자기를 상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압살롬의 그 마음이, 심정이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아마도 속이 쑥 검둥이처럼 시커멓게 됐을 거예요. 차라리 자기를 그술에서 부르지나 말 것이지 왜 불러놓고, 예루살렘에 불러놓고 왜 그러냐라는 거죠. 압살롬이요, 너무 속상하고 너무 괴로워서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요. 요압이 다윗의 심복이지 않습니까? 다윗의 심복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갖고 자기가 아버지 다윗을 만날 수 있도록 좀 주선해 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이나 걸쳐서 이렇게 사람을 보냈는데 요압이 그 말을 안 들어줘요. 압살롬의 말을, 청을 듣지 않습니다. 아마도 요압은 다윗의 그 심복이 아니겠어요? 아마 딱 다윗의 눈치를 보니까 아직까지 우리 왕이 압살롬을 만나서는 안 되겠다, 그렇게 싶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압이 이제 아무런 기별도 해주지 않으니까 그만 압살롬이 여기서 분노가 폭발을 합니다. 완전히 뚜껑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압살롬의 보리밭에 그냥 불을 그냥 싸질러 버립니다. 방화 사건을 일으키는 거예요. 마치 그 제비의 다리 몽둥이 이렇게 부러뜨린 그 놀부의 심보처럼 어린 약동이 심술을 부리듯이 그렇게 자기 분노를 이런 식으로 표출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는 압살롬이 갖고 있는 결정적 문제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훌륭하고 그렇게 뛰어났던 압살롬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왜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결정적 이유가 바로 그의 내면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화려한 이력과 백그라운드, 외모에 비해서 그의 내면은, 그의 속사람은 형편없이 망가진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압살롬은요, 이 내면의 감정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해서 참 그러한 미숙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압살롬은요, 자기 감정조차 다스릴 줄 모르는, 그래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지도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사무엘 기자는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잠언 기자의 말대로 진정한 용사는 성을 빼앗는 용사가 아니라 자기 마음을 정복하는 용사라고 했는데, 압살롬은 그의 외모나 그의 실력이나 그의 백그라운드로 다른 사람의 외부의 성은 빼앗을 수 있어도 정작 자기 마음의 성, 특히 이 분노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쫄짱부였다라는 것을 이 본문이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왕, 진정한 리더십은 누구입니까? 남을 다스리고 어떤 영역을 정복하기 이전에 자기 영역, 자기 마음을 정복하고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논어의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수신, 먼저 자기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나중에 치국평천하, 나라를 다스릴 때 그 나라가 태평성대를 구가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는 이 압살롬의 이 분노의 감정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요압의 보리밭에 이 불을 질러대는 압살롬의 처신을 보면서 그의 감정 처리가 왜 잘못되었는지, 뭐가 문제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32절 뒷부분 보세요. 32절 후반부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압살롬이 요압에게 하는 얘기인데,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다. 무슨 말입니까? 압살롬이 지금 요압에게 따지고 있는 거예요. 요압의 밭에다가 불을 질러 놓자 요압이 그렇잖아요. 왜 당신 이따위 짓을 했느냐? 그러니까 압살롬이 하는 말이, 야 요압, 나를 구슬에서 불러놓기까지 하고 왜 나로 하여금 왕을, 그렇죠, 만나게 해주지 않느냐라는 거죠. 결국 아버지 다윗에게 대한 불만을 이제 요압에게 표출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서 야, 내가 잘못한 게 뭐냐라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길래 아버지가 나를 만나주지 않느냐. 그렇게 지금 따지는 거죠. 여러분, 지금 압살롬의 이런 불만과 그런 분노의 감정이 과연 정당하냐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정당한 것입니까? 정말로 압살롬은요, 자기 말대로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냥 자기만 손해보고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있는 겁니까? 다윗이 압살롬을 만나주지 않는 것은 전적으로 아버지 다윗의 잘못이란 말입니까? 그건 아니지요. 정작 근본적인 문제는 압살롬에게 있잖아요. 사실 문제의 발단은요, 압살롬에서부터 시작됐어요. 자기가 형 암논을 죽이고 도망간 건 아닙니까? 형을 죽이고 도망간 살인자를 그래도 예루살렘으로 다시 불러들인 것만 해도 감지덕지하면서 압살롬은 지금 뭐요? 자숙해야 되는 거예요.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형을 죽인 잘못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응? 다윗이 자기를 만나주지 않는다고 생떼를 쓰고 있는 겁니다. 애꿎은 남의 밭에 그냥 불이나 질러대면서 말입니다. 압살롬은요, 자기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렇게 지금 억지를 부리고 있어요. 27절에 보면 압살롬이 자기 그 외동딸, 유일한 딸의 이름을 뭐라고 짓습니까? 다말. 그럼 다말이 누굽니까? 다말이 누구죠? 자기 형 암논이 욕보인 자기 누이 동생의 이름이에요. 그 누이 동생 이름을 자기 딸로 이름을 짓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제 그 누이 동생 욕보여 갖고 자기가 암논을 죽였는데, 그런데 그 자기 외동딸의 이름을 다말이라고 짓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자기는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암논을 죽인 것은 오히려 정당하다, 그런 항변이에요. 누이 동생 다말을 욕보였기 때문에 암논 저 사람은 죽어 마땅하고 나는 오히려 나쁜 놈을 처단했다, 의로운 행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무슨 죄가 있느냐? 만일 내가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여도 좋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뻔뻔스럽고 얼마나 가증스러운지 몰라요. 자기 잘못과 자기 허물은 전혀 보지 못하고 그저 남에게만 손가락질을 해대는 거예요. 자기 눈에 있는 들보는 빼지 않은 채 그저 남의 눈에 있는 티만 가지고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오히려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오히려 피해를 당하고 있다는 거죠. 억울한 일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분노의 감정을 표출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압살롬은요, 철저하게 자기 감정, 자기 입장에 사로잡혀 갖고 지금 사실은 엉뚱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자기가 형 암논을 죽인 그 잘못에 대해서는 전혀 죄의식을 갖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자식 간의 싸움으로 인해서 아들이 하나 죽어버리는 엄청난 가정의 비극이 일어났잖아요. 그 일로 인해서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전혀 안중에도 없어요. 오로지 자기 자신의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자기 입장에서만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이에요. 과거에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는 아무런 양심의 가책이나 뉘우침이 없이 자기를 만나주지 않는 그 아버지가 그냥 야속할 뿐이에요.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해서 살게 해준 것만 해도 고마워하면서 근신하며 자숙하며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은요, 오히려 엉뚱한 분노를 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명확하게 잘못된 분노임을 나중에 압살롬의 마지막 최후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여러분은 언제 분노하셨습니까? 혹시 최근에 어떤 일로 분개하셨는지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 속상하고 승질날 때가 많죠. 뚜껑 열릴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그 속에서 이제 관계하면서 얼마나 많은 경우에 있어서 이 분노의 감정이 불쑥불쑥 두더지처럼 막 이렇게 튀어나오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분노의 대상을 향해서 어떤 때는 그냥 이 압살롬처럼 불이라도 싸질러 보고 싶은 게 솔직한 우리네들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참 이 주변의 사람들 향해서 또 이 사회, 이 국가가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 그냥 거기다 분노의 화살을 그냥 퍼붓고 싶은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우리 분노의 감정으로 치를 떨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과연 오늘 우리의 이 분노의 감정이 정당한 거냐라는 거예요. 과연 우리가 이 분노하는 대상을 제대로 조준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기 입장과 자기 생각이 사실은 잘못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모른 채 그저 내 뜻대로 내 기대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억울해하고 속상해하고 나만 피해를 당한다라고 여기지 않습니까? 상대방의 형편과 처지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나에게만 갇혀 있어서 그래서 거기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채 거침없이 분노의 감정이 폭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어쩌면 많은 경우에 있어서 분노의 화살을 돌려야 할 대상은 정작 우리 자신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 자신의 잘못과 허물, 우리 자신의 내면을 향해서 먼저 이 분노의 메스를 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거죠. 지금 압살롬에게 있어서 다윗이 만나주지 않은 인연은요, 바로 자신을 돌아보는, 자신을 성찰하는 기회로 주어진 거예요. 어쩌면 압살롬에게 마지막 주어진 기회인지도 몰라요. 여기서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고 자신에게 메스를 대지 못하고 계속해서 남에게 메스대고 남을 원망하고 분노를 쏟아 놓으면 결국에는 비참한 일생을 그리게 되는 거예요. 압살롬에게 그렇잖아요. 그렇게 화려한 외모와 어마어마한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나중에 이 압살롬이 쿠데타 일으키죠. 쿠데타가 결국 뭐 결과적으로 성공하지 못한 거죠. 그리고 도망가다가 나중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리카락이 나무에 매달려 갖고 요압에 의해서 비참하게 살해를 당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참 처리하기 힘들어요. 특히 내면에 이 끓어오르는 이 분노, 억울함, 피해의식, 이런 예민한 문제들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이거 어떻게 처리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또다시, 아니 근본적으로 십자가로 돌아가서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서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바로 십자가 앞에 서는 걸 말해요. 내가 늘, 그렇죠? 이 십자가가 한번 거치고 끝난 자리가 아니라 늘 내가 돌아가야 할, 늘 내가 서야 할 정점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도 결국은 이 밧세바 사건으로 돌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구약의 밧세바 사건, 신약의 십자가라고 했어요. 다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 힘든 이 감정의 문제, 이거 뭐 성격으로 해결하겠습니까? 뭐로 해결하겠어요? 우리 자신에게 능력이 없어요. 십자가의 은혜가, 십자가의 능력이 이 감정의 문제, 특히 분노의 문제, 피해의식, 억울함, 이런 거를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이 덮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치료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이 죽으신 현장이잖아요. 거기서 말하는 우리의 죄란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중심을 말해요. 성경은 죄가 자기 중심, 나 중심, 이걸 죄라고 말하거든요. 하나님 들어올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 다른 사람 들어올 공간도 전혀 내 안에 없어요. 철저하게 나 중심으로 도배된 이 자아, 압살롬처럼 이런 나 중심의 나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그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서는 사람이라면, 그 참혹한 십자가 앞에 서 있다면, 그 보혈의 피가 뚝뚝 떨어지는 그 현장에 서 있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화살 돌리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로 돌리게 돼 있어요. 이게 십자가 앞에 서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힘 있는 사람이죠. 십자가 앞에 서서 결국은 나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피해자, 가장 큰 억울한 자, 정말 정작 억울하고 피해의식에서 치를 떨어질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근데 그분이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분의 십자가, 그 보혈이 뚝뚝 떨어지는 현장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서 있는 거, 이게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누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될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이 거룩한 자녀로서 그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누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상을 섬기며 다른 사람을 섬기는 참된 리더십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압살롬처럼 완벽한 외모와 왕의 혈통을 가져야 될까요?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이기 때문에 어떤 호연지기, 엄청난 기개와 출중한 실력을 가져야 되겠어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흠이 없고 깨끗해야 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 내면의 세계를 정복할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분노의 감정을 비롯해서 자기 속사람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 외부의 성을 뺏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정복할 수 있는 사람. 어떻게 해요? 다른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서서, 그분의 십자가 앞에 서서, 믿음으로 서서 거기서 나를 향하여, 자기를 향하여 이 분노의 메스를 대야 되는 거예요. 내 내면의 죄성, 내 내면의 연약함, 내 갖고 있는 한계로 인해서 여기에 말씀의 메스를 내 심장에 대야 되는 거예요. 여전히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이제 내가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서서 이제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형편과 다른 사람의 처지, 다른 사람 이 헤아릴 줄 아는, 그래서 이렇게 주님의 마음과 심정으로 소유해서 이제는 진정한 리더십답게, 왕의 자손답게 다른 사람을 섬기고 품고 안아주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부대끼면서 얼마나 많은 감정의 분노가 있고 억울함이 있고 배신감도 있고 참 피해의식에 힘들어하는지 모릅니다. 이러할 때 정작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에 우리를 다시 한번 세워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그 주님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어떤 사람이라도 품고 안아주고 사랑하고 나눠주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진정으로 자유한 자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왕손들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